오늘의 퀴즈! 북한으로 돈을 보낼 수 있다? 없다? 정답은 둘 다 아닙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고요? 북한에 송금하는 공식적인 방법은 없지만 현실에서는 중개인을 통해 송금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관련 조사를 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탈북민들이 북한의 가족에게 송금한 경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북한 당국의 감시를 피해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은밀하게 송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탈북민들은 북한을 나와 국내에 정착하는 과정에서 경제적, 문화적 차이, 가족과의 이별 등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북한 혹은 중국에 남겨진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한 마음이 대북, 대중송금의 형태로 나타났다는 분석입니다. 대북 송금은 북한 이탈 주민이 한국으로 들어온 시기와 그 궤를 같이 하는데요. 대략 이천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련 논문에 따르면 북한으로 돈을 보내기 위해서는 제삼의 인물, 브로커가 있어야 합니다. 브로커에게 송금 의뢰를 하고 한국 혹은 중국 내 브로커에게 돈을 입금하는 것이죠. 중개인은 거기서 일정 금액의 수수료를 제한 후에 당일 환율에 따라 계산한 금액을 북한 돈으로 북한 내 가족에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돈 문제에 제삼자가 끼게 되면 불안해지는 거 다들 아시죠? 여기에도 오랜 기간과 반복적인 거래를 거쳐 검증된 브로커들이 생겼고 북한으로의 송금이 문제가 되지 않는 브로커 네트워크가 형성됐다고 해요. 전체 브로커 중에 중국 조선족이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다만 이렇게 일부 브로커들에게 집중이 되면서 그 수수료가 엄청나다고 해요. 이천십 년부터 진행된 북한 인권정보센터와 NK 소셜 리서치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수수료는 통상적으로 약 삼십 퍼센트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대북 송금 지역은 국경 인근인 함경북도와 양강도가 대부분이었어요. 대부분 북한 이탈 주민의 고향으로 추정되죠. 구십오 퍼센트의 응답자들은 송금한 돈이 생활비로 지출될 것이라 예상했고요. 다음으로는 의료비나 교육비 등으로 나갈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일 회 평균 송금 금액으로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는 오십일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였어요. 그런데 최근 사 년간의 통계를 보니 탈북민의 송금 규모가 정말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설문조사 응답자 절반이 해당 연도에 북한으로 돈을 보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이런 변화에는 역시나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송금을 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돈이 없어서였는데요. 코로나십구로 경제사정에 타격이 와 북한에 있는 가족들에게 보낼 돈을 마련하기 어려워졌다는 것이었죠. 여기에 북중 국경이 봉쇄되고 북한 사회 내 통제가 강화되며 가족과의 연락이 끊긴 것도 하나의 이유였고요.
제 주변 탈북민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알바하고 공부하면서 힘들 때가 많지만 그렇게 벌어 보낸 돈으로 남아있는 가족들이 북한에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했는데요. 대북 송금이 북한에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평가가 다르지만 폐쇄적인 북한 사회에 잔잔하지만 분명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남북경 협의 어서 활성화돼 가족 간의 송금이 가능해진다면 북한 이탈 주민이 지금과 같이 큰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될 텐데요. 어서 남북관계도 뚜렷한 진전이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